충분히 괜찮아.
뭐지? 이게 온다는데?
아니지.
나 이거 구워도 돼?
아니.
괜찮아, 털어서 먹자.
털어?
<laughs> 어. 괜찮아, 구우면 깨끗해. 왜 이렇게 볼품없이 나오지?
기다려, 여기다 담으면 이뻐질 거야.
있어 보여졌어.
케이크는 나중에.
지금 하자. 뒤에?
여기 뒤에다 꽂자. 우리 공주님. 자, 노래 불러주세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김치우동. 김치우동 맛있겠다.
김치우동 맛있어. 근데 전바점이야 이것도. 맛있는 데가 있고.
자, 친구들 거 먼저.
아니야, 오빠 거 먼저 해.
왜 내 거 먼저 해?
뭔지 딱 보면 알겠잖아.
이거는 이게 포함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개인이 언박싱을 개인적으로 하도록 하고.
궁금하다.
<laughs>
노래가 잠깐 틀고 있어 지금.
빨리 지금이야. 빨리 지금이야. 낭독해.
자, 이거는 일단 원래 본품은 항상 나중에 리뷰를 하는 거고. 자, 일단 가장 중요한 정품 인증서, 그리고 영수증, 그리고 이제 사용 설명서, 제품 취급서. 바꿀 수 있죠. 그쵸. 바꿀 수는 없어요, 다이아몬드라. 아, 정말? 이거는 이제 실버 제품이라서 변색이 되면 닦을 수 있는 천을 함께 제공해주고 있어요. 자, 이제 개봉하겠습니다.
이 안에 이렇게 파우치가 있어. 네. 나도 처음 보는데
이 안에 들어있죠.
<laughs> 오.
이거 이제 어떻게 해주냐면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주는 거지.
오, 뷰티 유튜버.
그렇지, 그렇지. 보여, 보여.
이렇게.
보여. 손 떨지 말고. 됐어, 잡았어.
아니, 자세가
노래.
근데 왜 나는 안 보여주고 그냥 나는 안 보여 이게 지금.
영상.
예쁘네요.
이게 빛이 반짝반짝거립니다.
<laughs> 아, 반짝반짝.
나 처음 봤어. 나도 처음 봤어. 너무 사이즈 작다고 무시하시면 안 돼요. 진짜 다이아몬드니까.
이제 티파니앤코에서 엘사 퍼레티라고 하는 100년이 넘게 디자인으로서 이제 티파니앤코에서 활동을 하는 사람의 이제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는 디자인.
누가 왔어? 내가 이거 여기 보여줄게. 나
이거는 tray, wood tray. 이거는 컵이야.
맞아.
이것도 똑같은데?
컵이야. 맞아. 컵이야.
이 까는 거 찍어줘. 이거 루나 갖다 줘야겠다.
하나만 주라.
<laughs> 오!
이건 뭐야? 이것도 산 거야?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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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에 거 깨졌어! 어떡해, 어떡해!
저기 문 열까?
여기를 찍어야 돼.
아, 이거 진짜 찍었어야 되는데.
녹화는 되고 있는
이거.
아, 불 근처에도 안 가는데 무슨 화상이야.
화상 입었어, 화상.
선물 화형식.
와, 진짜 미쳤네.
왜 조금만 포장을 하면은 이렇게 불이 커질 리가 없고.
아, 얘구나.
아, 이거 세트야?
아니, 이렇게만 하고 이렇게
소리가 완전 쨍그랑해.
근데 이거 열.
분홍색인데?
아. 이러라고 이걸 두껍게 해줬네. 이거 버리라고.
태우는 거야. 사람들이 만드는 게 아니라.
아, 오늘 같은 날은 진짜 일기 쓰고 자야 되는데.
언니가 <laughs> 영상으로 남겨. 짜라는 거 안 찍어?
살아있으면 감사하다. 우리 루나 매스컴 타자.
맞췄어.
귀여워.
내 손을 봐버렸어.